이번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는 인수분해를 한번 배워볼 건데, 자, 인수분해는 사실은 별로 어렵지 않고 연습만 조금 필요하다. 좀 부탁을 드릴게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이게 어, 구구단 같은 거라서 마찬가지로 곱셈 공식이랑 똑같은 거니까 연습을 좀 하면 된다. 뭐 일단 인수라는 게 먼저 살펴를 보자. 그래도 이, 인수라는 게 뭐냐면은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란 뜻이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또는 식으로 뭐 하겠다? 분해하겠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얘들아, 육이 이 곱하기 삼이야. 이거 너네 구구단이라고 알고 있지. 얘도 무슨 분해야? 얘도 인수분해야. 이랑 삼이 모두 뭐거든? 인수거든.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도 이렇게 생겨 있는 게 있으면 삼, 일 마이너스라고 쓴 다음에 이걸 x 빼기 삼, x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하지. 우리가 최근에 나머지 정리를 배웠으니까 이걸 다시 읽어볼 수 있는데, 이 친구를 x 빼기 삼으로 나누었더니 몫이 x 더하기 일이고 나머지가 얼마다? 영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분해하면 각각으로 나누어 뭐하네? 떨어지네? 아, 그러니까 이것들을 인수로 뭐한 거다? 분해한 거다 라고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인수분해는 나눗셈의 일종이야 이렇게 말해도 괜찮거든. 이것들을 좀 어떤 식으로 할 건지 먼저 천천히 확인을 해볼게. 자, 먼저 일 번 원리를 이용한 인수분해인데, 이 인수분해의 원리가 뭐냐면 전개를 이용하는 거야. 아, 참고로 인수분해 방법 우리 여러분이 배우는 게 총 여섯 가지 방법이 있거든. 이것만 열심히 연습하면 끝이야. 사실 별게 아니야 생각보다. 원리는 뭐냐면 분배 법칙이야. 그러니까 전개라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건데, 우리가 엠에이 더하기 비가 이렇게 써 있으면 뭐 이렇게 이렇게 분배한다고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엠에이 더하기 엠비로 이렇게 분배해 준다면, 마찬가지로 요 똑같은 숫자가 이렇게 있으면, 똑같은 식이나 숫자가 들어있으면 요걸 하나로 묶어서 A 더하기 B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규정이지. 물론 이거 중학생 때 배우는 거니까 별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를 보니까 이건 빨리빨리 넘어가자. 쉬우니까 사 엑스와이가 똑같이 들어있지? 그러면 x 두 개니까 x 하나 남을 거고 엑스와이 빠지고 사 빠지니까 몇만 남아? 이만 남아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자, 여기를 보니까 여기는 이에이 더하기 b인 것 같고 여기는 어? 좀 생긴 게 다른데요 할 수도 있는데 알고 있지? 여기를 몇으로 묶어주면 삼으로 묶어주면 이에이 더하기 몇이 된다? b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 똑같이 들었으니까 똑같은 걸 어디 써주고 앞에 써주고 남은 걸 뒤에 쓰면 되는데, 앞쪽에는 이에이 플러스 비가 하나 더 남아 있을 테고 두 개 중에 하나가 나간 거니까 나머지 하나는 뒤로 삼이 남아 있어서 이렇게 써준다라고. 근데 여러분 이건 다 아는 거니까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할게. 별게 없지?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조금 화가 날 게 있는데 공식을 이용하는 게 있어. 그래서 혹시 곱셈 공식을 못 외웠으면 이 부분을 공부하는 게 의미가 없거든. 그러니까 좀 부탁할게. 개념 원리에 있으면 공식이 쭉 나와 있으니까 이 개념 원리 공식을 좀 모은 다음에 암기한 다음에 해야 돼. 됐지? 자, 먼저 딱 이 식을 보자. 이 식을 보니까 왠지 제곱들도 여러 개 있고 두 개씩 곱해진 거 보니까 뭐에 대해서 이 차 제곱에 대한 곱셈 공식인 거지. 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다음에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이비씨 더하기 이씨에이, 요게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보다 제곱이란 공식을 활용할 거야. 그럼 대충 봐도 여기가 a제곱이니까 아마 a였을 것 같고, 여기가 사비니까 아마도 이비, 여기가 구씨니까 아마도 삼씨의 제곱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야. 문제는 부호인데 우리 원래 공식이랑 다르게 b가 들어간 거에만 부호가 반대로 뭐에 있어? 바뀌어있지. 다 플러스였는데 왜 b가 들어간 데만 부호가 바뀌었겠니? 어, b가 마이너스니까 그래. 그럼 c는 플러스, a도 플러스였겠지. 이렇게 판단하는 게 가장 간단해. 부호가 바뀐 쪽이 바로 뭐야? 마이너스인 거야. 여기도 눈치를 좀 적당히 채줘도 되는데 여기 x가 세 번 곱해져 있고 여기 팔을 보니까 이가 몇 번 곱해져 있니? 세 번 곱해져 있지? 자, 이런 경우라면 쌤이 추천하는 방법은 뭐냐면 일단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고 가정해 주는 게 더 좋은 방법이기는 해. 왜냐면 이걸 이렇게 해놓고 얼른 전개를 다시 살짝 해보는 거야. 그러면 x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제곱 b니까 x제곱 이 해서 여기까지만 해봐도 육이니까 대충 맞는 거 알 수 있지? 사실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이 요렇게가 이렇게 바뀐다는 인수분해를 할 일이 사실은 거의 없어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세 번째 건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야. 쌤이 이걸 삼 차 합차 공식이라 그랬지? 그럼 먼저 여기 팔 엑스는 뭐야? 이엑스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y 삼승이니까 여기 이엑스 마이너스 y 쓰고, 자, 이거 고르는 문제라 그랬지? 앞에 것만 몇 번 고르는 방법, 두 번 고르는 방법, 그 다음에 앞에 거 한 번, 뒤에 거 한 번 고르는 방법, 그 다음에 뒤에 걸 두 번 고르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써주면 심플하게 인수분해가 된다. 실제로 여러분이 인수분해를 더 많이 할 건 이것밖에 없고 사실은 이것만 해도 크게 문제는 안 돼. 다음. 자, 요거는 쌤이 옛날에 말했던 그 긴 뇌절 공식이라 그랬지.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누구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 있니? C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 있지. 우리가 아는 공식은 뭐냐면 이렇게 생긴 공식이란 말이야. 삼 에이비는 어, 미안, C는 이샤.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다음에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인데 지금 보니까 어디 쪽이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 있니? 이 C 쪽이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 있지? 그럼 나도 똑같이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누구 부호를 반대로 바꾸면서 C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면서 해주면 되고, 지금 A는 몇 A가 된 거야? 지금 보니까 이에이인 거지. 왜? 그러니까 이에이의 몇 제곱이니까 세제곱이니까. 그럼 그걸 적용해보자. 자, 먼저 요 A 대신에 여기 A 대신에 뭐라고 쓰자? 이에이 더하기 B, C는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 있는 것 같고 A를 제곱하니까 사에이의 제곱, 그 다음에 B는 제곱하면 B제곱, 마이너스 C도 제곱하면 플러스 C 제곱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그럼 누구 부호만 반대로 바꾸면 되겠니? C가 있는 부호만 반대로 바꾸면 되겠지. 그럼 비씨랑 씨에이인 거 보니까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로 바꿔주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 어, 미안.
A가 들어간 쪽은 이에이라 그랬으니까 그걸 반영해 줘야겠지. 이에이비 더하기 이비씨 더하기 이씨에이다. 이렇게 써주면 어, 해결이 되겠지. 잠깐만. 아이, 잠깐만. 자꾸 틀린다. 미안. 여기는 A가 안 들어갔지? 됐지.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도 있다. 이것만 천천히 해보면 돼. 뒤에 문제 간단하게 풀어보자. 자, 항이 두 개 또는 세 개일 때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 일 번. 일 번 보니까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무슨 차 공식? 합차 공식이지? 이에이 마이너스 삼비 제곱 마이너스 사비 제곱이니까 이비 전체의 제곱으로 해주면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가 된다. 얘를 정리해주면 이에이 다음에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이에이 마이너스 몇 b? 오비가 된다. 별거 없지? 두 번째 이 번. 자, 이 번 문제는 마찬가지로 합차 공식이지. 이건 너무 앞에 거랑 차이가 없으니까 생략하자. 여러분이 알아서 천천히 해보고 삼 번으로 넘어가자. 삼 번은 세제곱 공식이지. 근데 여기 보니까 둘 다 뭐가 들어있어? 일단 이에이랑 십육에이가 들어있으니까 뭔가 공식을 쓰기 전에 이에이만큼으로 묶어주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겠지. 그러면 x세제곱 더하기 팔와이 세제곱이 되고 이에이에 그러면 요게 엑스 삼승, 여기는 몇 와이 삼승? 이와이 삼승이니까 x 더하기 이와이라고 써주고 그 다음에 앞에 거 두 번, 여기 부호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라 그랬지? 앞에 거 한 번, 뒤에 거 한 번, 그 다음에 뒤에 걸 두 번 해주면 된다. 어, 별게 없지. 다음에 사 번으로 넘어가자. 사 번도 사실은 마찬가지인데 x 플러스 이의 세제곱이라 그리고 여기 빼기 일이라 그랬지. 이걸 일의 세제곱이라고 생각해주자. 그럼 마찬가지로 똑같이 한번 해보자. 자, 봐봐. x 더하기 이를 하나의 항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고 만약에 이게 조금 어려우면 x 더하기 이가 뭐 a로 치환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거든. 그럼 a 삼승 마이너스 일의 삼승인 거니까 a 마이너스 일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일이 되는 거고 여기다가 a에다가 x 플러스 이만큼을 집어 넣어주면 뭐가 되는 거냐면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중괄호 열고 x 더하기 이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걸 정리해주면 x 더하기 일일 테고 뒤에 거 정리하면은 x제곱일 거고 사엑스 더하기 x니까 플러스 오엑스일 테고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플러스 칠이겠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더라 라고 정리해주면 되겠네. 생각보다 간단간단하지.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는 에이 육승 빼기 비 육승인데 이걸 문제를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 그러니까 에이 삼승의 제곱 빼기 비 삼승의 제곱으로 볼래요 이런 사람도 있고 에이제곱의 세제곱 빼기 비제곱의 세제곱으로 보는 사람도 있어. 쌤은 개인적으로는 요 윗방향을 추천을 할 거거든. 궁금하면 근데 아래 건 너네가 직접 한번 해봐. 그러면 에이 삼승의 제곱 빼기 비 삼승의 제곱 이렇게 하면은 합차 공식이 우리가 가장 간단한 형의 형태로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
그런데 인수분해는 안 될 때까지 하는 거니까 여기 지금 보니까 여기다가 또 인수분해가 가능하지? 근데 왜 뒤에다 제곱이라고 썼을까? 자, 그러면 에이 삼승 빼기 비 삼승은 a 빼기 b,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으로 공식이 있고 뒤에 거는 a 더하기 b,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이야. 어, 안 한다고 틀린 건 아니지만 보통은 차수가 낮은 걸 이건 앞에 써주거든, 곱하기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보기 좋게 써주면 끝이다. 뭐 이렇게만 설명을 할게. 마지막 과정을 안 했다고 해서 틀렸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귀찮으면 안 해도 상관은 없어. 다음에 육 번 문제를 좀 보자. 육 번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 x의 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 엑스 더하기 a 더하기 일 b a 더하기 이지. 자, 이렇게 써있으면 너무 헷갈리니까 요거를 조금 치워두고 할게. 이렇게 올려놓고 하자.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지금 보면은 요거 두 개 딱 더하니까 딱 얘 나오지? 그러면 우리 이거 어떤 거 하자는 거지? 우리 알고 있는 거 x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ab, abx 더하기 ab 이렇게 있으면 ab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자는 거지? 그러면 요게 x 마이너스 a, x 빼기 b니까 여기는 a 더하기 일, 여기는 a 더하기 이, 가로 열고 가로 열고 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더하니까 딱 얘가 나오지? 그러니까 x 마이너스 a 더하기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a 더하기 이가 될 테고 얘를 정리하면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지. 됐지? 별게 없지? 자, 다음 항이 네 개짜리일 때라 그랬는데 이거는 조금 복잡하거든. 천천히 해볼게 또. 자, 항이 네 개짜리일 때는 좀 눈치가 필요한데, 오, 자, 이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다시 네 개짜리인 경우에는 꼭 기억해야 돼. 두 개, 두 개로 바꾸거나 세 개, 한 개로 바꿔준다. 요 정도만 기억하면 되거든. 그리고 이런 문제에서 여러분한테 묻는 게 대부분이 이렇게 해서 혹시 합차를 유도할 수 있겠니? 이런 관점으로 보는 거야. 합차를 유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좀 이렇게 봐주는 거지. 이런 눈치 싸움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일 번 문제 같은 걸 봐봐. 일 번 문제 같은 거는 어쨌든 간에 내가 합차를 유도하기 위해선 비슷비슷한 게 들어있어야 되거든. 너희가 만약에 여기 선택을 잘못해서 일 번 문제에서 x제곱을 골라버리잖아? 그러면 x제곱 뒤에 나오면 이거 x제곱 더하기 무슨 제곱이 돼? z제곱이 되고 뒤에 있는 거 그럼 어, 쌤 빼기 y제곱이니까 얘는 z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되지. 합차가 유도가 안 될 뿐더러 이 공통점이 사라지게 되지. 그러니까 이런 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쌤이라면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보니까 이 x제곱 z제곱이랑 y제곱 z제곱 빼기를 z제곱으로 묶어버리면 합차가 유도가 되고 이 엑스 사승 빼기 와이 사승도 뭐가 유도가 돼? 합차가 유도가 돼. 자, 왜 합차가 중요하냐면 사실상 너네한테 묻는 게 대부분 이런 식으로 묶어서 합차 유도할 수 있겠냐 뭐 이런 거거든. z제곱에 그러면 이건 x제곱 빼기 y제곱이고 여기 있는 것도 인수분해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이겠지? 그럼 요게 또 이렇게 보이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고 남은 거 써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일 거고 얘가 또 인수분해가 되지? x 마이너스 y, x 더하기 y에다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이게 막 그 지수 쪽에 짝수차가 모여 있잖아. 그럼 대부분 아마 너네한테 합차를 유도해 보세요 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 두 번째 것도 한번 해보자. 이 친구도 딱 보니까 얘는 합차를 또 유도하라는 것 같아. 근데 이건 눈치를 좀 빨리 채야 돼. 이거 의도적 사기지? a제곱, 사비제곱, 사에이비를 봤어? 그럼 당연히 뭐가 떠올라? 저거 같이 모여있으면 완전 제곱식이네. 정도는 바로바로 떠올라줘야 되고 사에이비 더하기 사비제곱이고 마이너스 씨제곱이야. 그러면 이렇게 왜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그래야 무슨 차가 나오니까. 합차 공식이 떨어지니까 그렇지. 이렇게 돼. 그 마찬가지로 이건 에이 마이너스 이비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럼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인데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또 무슨 차 공식? 최대한 합차 공식을 유도해 보는 거야. 이엑스와이가 있고 얘가 있는 걸 보니까 이거는 아마도 요 세 개가 합차를 만드는 것 같단 말이지. 그러면 z제곱이야. 근데 합차하려면 x제곱 앞에가 빼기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묶어서 표현을 해줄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쯤 됐으면 또 똑같은 이야기 하는 거니까 별로 어렵지가 않지? 이렇게 써주고. 그러면 z 더하기 x 마이너스 y, z 마이너스 x 더하기 y. 정리까지 한 번에 쌤이 한 거야. 그냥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충분히 예상할 수 있지. 그러니까 이쪽 메인 아이디어는 결국은 합차거든. 합차를 잘 만들자. 요것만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결될 거야. 근데 이게 왜 어렵냐면 이 파트의 마지막에서 배우는 거랑 조금 헷갈릴 수 있거든. 쌤이 그것도 이제 이따가 어떻게 비교하는지 알려줄게. 일단 여기까지.